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형편이 어려운 이웃들의 살림살이는 더욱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이분들을 위한 올해 첫 번째 공공일자리 사업이 시작됐는데요. 공공일자리 신청자는 만 명에 육박했고 삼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선발됐습니다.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.
서구의 한 행정복지센터. 공공일자리에 선발된 주민 열다섯 명이 현장에 투입되기 전 안전교육을 받습니다. 주의사항을 전달받은 뒤 곧바로 조가 나눠지고 각자 일할 구역을 배정받습니다. 하는 일은 청소와 방역, 불법 현수막 수거 등 다양합니다. 시간당 임금은 구천백육십 원, 하루 여섯 시간씩 한 달 일하면 백삼십에서 백사십만 원 정도를 받습니다. 비록 급여는 적지만 일자리를 구하기 힘든 요즘과 같은 시기에 경제적으로 큰 도움이 됩니다.
코로나십구 때문에 지금 뭐 취업도 힘들고 사실 뭐 자영업도 많이 힘들지 않습니까? 그래서 뭐 가만히 있자니 뭐 하니까 그 이제 요거라도 해서 이제 밥벌이를 하려고 신청하게 됐습니다. 일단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은 없죠. 먹고 사는 데는 크게 뭐 많이 도움은 안 되는데 그래도 뭐 그냥 노니 그 이거라도 하면은 그 밥벌이는 되니까.
지난달 초 대구시 전역에서 공공일자리에 참여할 주민들을 모집한 결과 모두 구천구백사십일 명이 몰렸습니다. 대구 여덟 개 구군에서 선발된 인원은 모두 삼천 명입니다. 당초 이천 명을 계획했지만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서민들의 삶이 팍팍해지자 천 명 더 늘린 겁니다. 천 명 선발 인원을 더 늘렸는데도 경쟁률은 삼 점 삼 대 일을 기록할 만큼 높았습니다. 소득과 재산, 휴폐업 유무 등의 선발 기준을 통과한 사람들이 선정됐습니다.
저도 일 접은 지가 몇 달 됐는데 몇 군데 알아봐도 참 이게 쉽지 않습니다. 모두 깜깜한 상태에서 <laughs> 우리 뭐 숨통이 되다가 정말 저에겐 좋은 뭐 보탬이 된다 생각하고 있습니다.
대구시는 총 삼백이십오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이번 일 단계 사업에 이어 오는 사월 초 이 단계, 팔월 초 삼 단계 사업에 신청 접수를 시작합니다. 모집 인원은 올해 총 육천오백 명입니다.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는 서민 경제, 공공일자리 사업이 단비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.